자, 오늘은 캐논 R5 출시 당시 너무나도 엄청난 스펙에 핫했고 탈도 많아서 핫했던 이래저래 핫한 바디였죠. 세계최초 8K 30프레임을 가지고 출시가 됐고 가격도 굉장했지만은 이제는 출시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더 비싼 카메라도 출시가 됐고 오히려 R5는 가성비가 꽤 좋아졌습니다. 여러 번의 펌웨어 업데이트도 있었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의 R5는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스펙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풀프레임 4500만 화소, 최고 초속 8000분의 1초 제한에 swivel LCD의 연속 촬영은 초당 12매, 바디 손떨방 들어있고요. 무게는 738g에 8K 30프레임, 4K 120프레임까지 가능합니다. 네, 뭐 부족함이 없죠. 그리고 외관, R 라인업 1세대에서는 미러리스니까 좀 미러리스 같아 보여야겠지 했던 느낌이었다면 2세대부터는 기존의 캐논 DSLR 스타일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캐논 DSLR을 쓰셨던 분들이라면 너무나도 익숙하게 사용 가능하고요. swivel LCD에다가 SD카드, CF Express 카드가 각각 한 슬롯씩 있고 그리고 각종 입출력 단자들도 웬만한 거는 다 들어있습니다. 역시 프로페셔널 바디로서 전혀 손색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셋째, AF 성능. 네, 뭐 완벽합니다. 요즘 나오는 카메라들을 보면은 와, 이제 이거보다 더 나아질 게 있나 싶은데 그것과 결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펙상 0.05초라고 하는데 사실상 뭐 그 delay가 전혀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one shot 모드는 말할 것도 없고 서브 모드에서도 물체 추적은 물론이고 IF도 정말 작은 크기일 때부터 검출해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인상적인 점은 저조도 AF 검출 능력이 굉장합니다. 저녁 10시 집안에서 모든 불을 끈 상황이에요. 그치만 굉장하죠. 그래서 영상을 찍기에도 너무 좋고 웬만한 상황에서 wobbling 한번 없이 고퀄리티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영상 스펙. 사실 이 R5는 사진 성능이야 이미 뭐 만렙 찍은 거고 영상용 스펙도 시네마 카메라 뺨치는 수준이긴 합니다. consumer용 카메라지만 사실 못 찍을 게 없는 카메라예요. 일단 최고 스펙은 8K 30프레임 12비트로 촬영이 가능하고요. bitrate가 무려 2600Mbps, 분당 19기가 정도를 잡아먹고 한 프레임당 10MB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정 관용도가 거의 뭐 그냥 사진 보정 수준이에요. 어마어마합니다. 암부 복원도 진짜 어마어마하고요. 그리고 4K에서도 120프레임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 이때도 1880Mbps로 뭐 웬만큼 색 비틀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이것들이 너무 고 bitrate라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PC 사양을 요구하긴 합니다. 그래서 좀 낮춘 버전도 내줬으면 하는 목소리들이 있었고, 그래서 이번 3월 펌웨어에서는 라이트 버전도 업데이트 됐습니다. 그래서 촬영 환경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손떨방. 렌즈에 따라서 최대 8stop 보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대부분 다 8stop이에요. 8K야 이제 지금 시점에 뭐 타사에서도 나온다 쳐도 8stop 보정, 이거는 엄청난 장점입니다. 사진의 경우는 초속 1초 정도는 그냥 뭐 삼각대 없이 찍어도 완벽한 수준으로 잡아주고요. 이 정도면 삼각대 없이 낮은 ISO로 야경 사진도 가능하죠. 그리고 역시 영상에서도 장점이 많습니다. 앞선 영상들에서 봤겠지만 85mm 줌 망원 렌즈로 handheld로 촬영을 했지만 아주 부드러운 연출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큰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네, 그러면은 이런 장점들에 비해서 탈도 많았던 이슈들도 볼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슈, 차광막. 꽤나 시끌시끌했죠. 출시 당시 초기 물량의 경우 대구경 렌즈를 역광으로 촬영을 했을 때 센서 주변에 차광막이 녹았다는 걸로 이슈가 엄청 많이 됐었어요. 다행히 이거는 현재 상당 부분 해결이 됐습니다. 현재 출고되고 있는 신품 바디의 차광막들은 재질이 개선되면서 훨씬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발열. 네, 엄청난 스펙이지만 그 엄청난 스펙 때문에 촬영 시 발열 있고 촬영 시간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도 처음 출시 당시에는 종료되는 시점이 더 짧았는데 이후 펌웨어 업데이트로 8K 촬영 시 20분 정도 연속 녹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8K 위주로 촬영을 하신다면 짧은 클립 위주로 영상을 찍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고요. 혹은 8K가 아닌 4K 30프레임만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촬영을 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카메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가요? 요즘 보면은 최상위 라인업들의 자리 다툼이 심한데요. 일단 이 R5는 전반적인 성능은 훌륭하면서 차이점이 있다면 8K 녹화 시간 제한에서 다소 아쉬움을 가지고 있고, 대신 저조도 AF 검출력과 손떨방만큼은 독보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1년이 지나면서 가격도 다소 내려갔고 현재 정품 등록 이벤트도 하고 있어요. 이 중에서 R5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그립이나 백화점 상품권 25만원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400만원 중반대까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물론 400만원대 카메라의 가성비를 논하기는 좀 민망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시점에 이 정도 성능에 이 정도 가격이면 나름 괜찮은 가성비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캐논 영상마다 늘 하는 소리지만 최강 캐논 렌즈 라인업까지. 자, 그래서 오늘의 요약. 역시 밸런스의 캐논.